관절 건강을 위해 특별한 요리를 준비한 부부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관자 요리인데요. 관자가 관절에 좋다는 사실을 알게 된 이 부부는 즉시 관자 샐러드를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관자를 살짝 구워서 만든 이 요리는 보기만 해도 입안에 침이 돌 정도로 맛있어 보이는데요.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부부가 평소에도 관절 운동과 관절에 좋은 식단을 꾸준히 챙겨왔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이들의 식탁에는 항상 관절에 좋은 음식들이 가득했는데요. 멸치부터 시작해서 관절과 연골 건강에 필요한 모든 영양소가 포함된 식단을 매일 챙겨 먹고 있었습니다. 특히 놀라운 것은 아내가 남편을 위해 관자가 염증에 좋다는 정보를 직접 찾아보고 이 요리를 준비했다는 점인데요. 관자가 관절에 좋다는 얘기를 듣자마자 바로 준비에 들어간 그녀의 모습에서 진정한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키조개에는 항염 작용을 하는 항균 펩타이드가 함유되어 있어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함께 들어간 오이와 양파에도 염증을 완화시키고 통증을 관리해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다는 사실인데요. 결국 이 관자 샐러드는 관절염 예방의 안성맞춤인 완벽한 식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관절 건강을 위한 이 부부의 노력과 사랑이 담긴 관자 요리, 정말 감동적이지 않나요?